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이제 차 안에서 인트로 영상을 남기고 차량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차량 그 영상은요, 출고 영상입니다. 네, 익스플로러 3.0 플래티넘 모델 출고 영상인데요. 지금 차가 정말 지금 저희 출고장에도 꽉 차 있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여기다 이렇게 남길 건데요. 정말 이제 10월달에 저희 동대문 식구들이 뭐 저 포함, 뭐 성영 팀장 포함 나머지 이제 직원들이 정말 차량을 많이 판매를 해줘서 정말 1년에 거의 한 번 정도 이렇게 전시장이 꽉 찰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보다 더 꽉 차서 지금은 이제 저희 직원 주차장인 5층까지 와서 이렇게 이제 차량 영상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서는 지금 차량이 너무 꽉 차 있고 영상을 촬영하기 좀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5층에 올라와서 이렇게 이제 저만 있는 공간에서 촬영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오늘 마찬가지 차량의 이제 차주가 되실 분은 아주 서울에서 멀리 울산광역시에 거주하시는 저희 고객님이세요. 저희 고객님 역시나 조금 이르게 일찍 차량 계약을 해주셨는데 지금에서야 차량 인도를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고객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저 있는 전시장으로 오셔서 차량 인도를 받을 예정이었으나 고객님께서 너무 바쁘시고 이러셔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차만 이렇게 보내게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웬만하면 저도 이렇게 가서 차량 설명도 드리고 하는데 저도 이제 차량이 밀려 있다 보니까 스케줄이 빡빡해서 제 고객님께서 이해를 해주셔가지고 차량만 보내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고객님에게는 차량 설명 같은 거는 제가 추후에 전화상으로 이렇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인트로 영상은 여기서 이제 촬영을 하고 이제 밖에 또 제가 항상 올리는 것처럼 무슨 작업이 들어갔는지, 네, 그렇게 이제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출고에 관해서 지금 제 유튜브에도 이제 계속 뭐 출고 영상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올라오는 영상들은 정말 계약을 일찍 해주신 분들이 이제 10월에 출고해서 이렇게 인도를 받으시는 그런 시기가 됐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10월 달에 판매를 한 차량이 실질적으로는 11월 중순 정도는 돼야지 다 고객님들한테 전달을 드릴 것 같아요. 네, 그만큼 한 번에 몰리다 보니까 좀 배차도 밀렸고, 네, 이렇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차량을 받으시진 못했지만 저 구본경 과장에게 계약이 들어가 계신 고객분들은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좀만 더 기다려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고객님들이 얼마나 기다리시기 힘든지 저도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도 거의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고객님들의 순번을 체크해서 문자 메시지를 드리는데 그것 또한 정말 죄송해서 보내기가 너무 <laughs> 죄송스럽더라고요. 왜냐면은 빠르게 이제 차를 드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어서. 근데 그 와중에 이제 뭐 못 기다리시는 고객분들은 어쩔 수 없이 뭐 떠나가시는 고객분도 계시고, 정말 저한테 정말 힘드시겠다, 고생하셔라, 요렇게 이제 기다려주시는 고객분들도 있으신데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정말 제가 기다려주시고 출고까지 완료해 주시면은 정말 제가 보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요. 일단 인트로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가서 외관 한번 둘러보고 무슨 작업이 들어갔는지 체크 한번 하고 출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할까요? <laughs> 네, 이어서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저희 처음 보는 출고장이실 거예요. 여기는 출고장이 아니고요, 저희 직원들 주차하는 주차장이에요. 네, 뭐 저희 브랜드 차량뿐만 아니라 뭐 이것저것 차량이 있는데 출고장 자리가 꽉 차서 정말 여기 있는 저희 직원 주차장까지 사용을 해야 될 정도로 정말 지금 번호판 안 달린 차들이 여기에도 많아요. 네, 밑에는 완전 꽉 찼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5층 저희 직원 주차장에서 촬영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이 되는 바로 이 차량은 저희 포드 익스플로러 2.3 모델이 아닙니다. 그렇게 받기 힘들다는 3.0 모델 플래티넘 모델이고요. 정말 일렀을 때 고객님이 계약을 해주셔서 지금의 출고를 도와드리게 됐습니다. 정말 한 번 더 기다려 주신 점 너무 많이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꼭 차 타시면서 보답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이제 블랙 에디션 작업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네, 2.3 그리고 3.0, 뭐 PHEV 다 블랙 에디션 작업이 들어가지만 저는 특별히 이 3.0에 들어가는 블랙 에디션 작업이 멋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그릴이죠.
네, 일단은 비교부터 한번 할게요. 여기 순정 2.3 모델이 있는데 순정 2.3 모델 그릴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크롬 플라스틱, 크롬 플라스틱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준 반면에 저희 3.0 같은 경우는 딱 일체입니다. 일체. 딱 이렇게 보니까 더 멋있네요. 반짝반짝하고 일체. 딱 이렇게 해서 개인적인 저 구본경 과장의 생각은 저는 3.0 그릴이 멋있다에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2.3하고 3.0하고 다른 점 중에 하나는 이제 그릴이죠. 그릴. 그리고 또 한 가지 휠 모양. 네, 휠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요. 2.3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이렇게 이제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고객님은 이제 울산에 계시기 때문에 바로 오늘 탁송을 출발을 시킬 거고요. 내일 정도에 울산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일 다시 고객님한테 전화를 드려서 이렇게 이제 잘 받으셨는지 확인 전화 한번 하고 안내 전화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레터링이죠. 네, 국룰입니다. 국룰, 국룰. 네, 블랙 에디션 차량에는 블랙 레터링이 들어가는 게 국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블랙 에디션 작업이 들어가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편에 보시면 뭐 추가적으로 사이드 발판도 작업이 안 되셨고요. 고객님은 그냥 순정 상태 그대로 타신다고 하셔서 사이드 스텝 장착을 안 해드렸고, 그 다음에 고객님 이제 PPF 작업이 들어가셨습니다. 여기 A pillar, 유리 양 옆쪽으로 들어가는 필러, 그 다음에 도어 컵, 여기 손잡이 있는데 여기 필러 보이시죠? 요거랑 그 다음에 문 끝에 있는 도어 엣지, 그 다음에 저희가 손이 그나마 좀 제일 많이 갈 여기 필러 부분에 요 비밀번호가 나오는 요 부위까지 PPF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네, 그리고 실내 보시면 시트는 네, 블랙 시트, 에보니 시트로 장착을 해 주셨고요. 네, 블랙박스 장착 완료되었고요. 하이패스는 제가 이제 추후에 장착을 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3.0 같은 경우는 2.3하고 조금 재질 자체가 많이 다릅니다. 시트에 들어가는 재질, 그 다음에 대시보드에 들어가는 재질, 그 다음에 핸들에 들어가는 재질까지 2.3하고는 조금 다른 더 고급스러운 가죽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뭐 손으로 느끼시는 그런 것들인가, 그런 것들이나, 그 다음에 전화 와서 끊겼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고객님들이 이렇게 이제 앉아보시면서 또 만져보시면서 이런 재질이 확실히 2.3과는 다르다라고 이제 많이 느껴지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3.0 모델 같은 경우는 6인승입니다. 앞에 두 자리, 2열에 두 자리, 3열에는 세 자리인데 지금 접혀 있죠. 네, 이렇게 접혀 있어서 이렇게 이제 작업 완료됐고요. 3.0 같은 경우에는 시트에도 이렇게 등 이제 날개뼈 있는 쪽에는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일단은 7인승과 6인승은 용도 자체가 다름으로써 네, 이런 팔걸이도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이제 6인승을 하실 거냐, 7인승을 하실 거냐, 또 2.3 모델을 하실 거냐, 3.0 모델을 하실 거냐, 이런 차이점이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뒤에도 마찬가지로 블랙 에디션 작업이 이렇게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트렁크를 한번 열면 제가 이제 울산까지 차량을 보내야 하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 준비를 해서 이제 챙겨 드렸고요. 매트는 이렇게 블랙에 아이보리 그렇게 실밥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으로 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트렁크 문 있는 데까지 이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네, 트렁크 매트는 뭐 all black도 있고요. 이런 실밥의 컬러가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실밥이 있는 게 조금 더 예뻐서 따로 요청을 해주시는 고객님들이 아니시면 이렇게 나갑니다. 네, 그렇게 해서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색깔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다 맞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익스플로러 3.0 플래티넘 모델 출고 영상 촬영을 했고요. 정말 뭐 많은 작업이 들어가지 않고 정말 요새 아주 핫한 그냥 블랙 에디션 작업만 들어가도 차량이 정말 순정과는 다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 구본경클래스 구본경 과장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좋은 조건으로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약속을 하고요. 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직까지 차를 못 받으신 고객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저 구본경 과장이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네, 이상으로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고요. 저희 고객님 울산에서도 여기 보이시는 익스플로러 3.0 모델을 타고 안전한 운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울산에서 이 차량을 보신다고 하시면 저 구본경 과장에게 출고를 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이었고요. 네, 다음 출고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